구독자 애칭을 정해볼 건데.
아!
오늘의 먹방은요? 홍콩 뭐더라 여기?
반점.
반점에
아, 홍콩 반점이야?
응.
고추짜장이랑 일반 짜장
백종원 씨?
응.
그리고 탕수육이에요.
어쩐지 맛있더라.
이거 빨리 자랑해. 이거 먼저 자랑해. 먹고 자랑해.
아니, 어이가 없잖아. 그냥.
구독자 애칭을 정해볼 건데요. 근데 우리 커뮤니티 아직 못 쓰지? 그거 원래 투표로 받아야 되는데, 그치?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저희가 참고해서 다음 영상 때 <laughs> 정해볼게요.
맨날 남기시는 분들 있거든요. 이유나, 조서영, 시나 리언나, SR 리언나. <laughs>
SR리님 제가 진짜 팬이거든요.
저도요. 한 분 한 분 다 잘 읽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왕자님들 어때? 우리 공주니까.
괜찮다.
젓가락 짝이 원래 이렇게 빨강, 파랑 이렇게 이게 세트야?
아니, 원래
애국자잖아.
너 국뽕 있는 편이야?
추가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삐 편지.
보노보노 씨한테 말했어?
뭐?
우리 이 유튜브?
엄청 궁금하다고 하긴 했어.
아, 말은 했어?
어.
보여주지.
궁금해하더라. 나도 막 시작했다, 주변에서.
그래?
그래서 오늘도
나는 도균이밖에 모르는데. 내가 도균이한테 이거 계정은 안 알려줬어.
이건 난 해도
알려줘도 돼?
그래?
어.
그럼 이제 구독자 12명이네. 우리 왕자님들이 12분이나 생기셨다니.
우와! <laughs>
감격. 근데 이거 원래 내 채널인데 너네가 자꾸 다 편집해줘서 난 솔직히 안 해도, 나 안 해도 되거든, 솔직히.
옮겨 애매한테 임금 착취하지.
근데 재밌지?
응.
그래, 재밌대잖아. <laughs>
저 협박당해요.
다행이다.
당근을 흔들어주세요.
나 롤 동아리 들어갔잖아. 근데 동아리 들어간 순간부터 게임 별로 안 하고 싶어.
응.
<laughs> 그래서 나가고 싶어졌어.
왜 저래? 나 오늘 동아리 못친대.
야, 거기 그 동아리 사람들이 만약에 우리 유튜브 영상 너 편집한 거 궁금해하면 너 보여줄까?
일단 말 안 할 건데.
아.
난 보여줘도 상관없는데. 우리가 좀 유명해졌으면 좋겠어.
숨길 건데?
<laughs> 난 아닌데.
나도 아닌데?
나 그냥 우리,
구독자 10명에서 그칠 거야, 너네?
나 그냥, 아니 솔직히 너네 고모랑 고모부가 왜 이거를 구독하시는지 난 이해를 못하겠어.
감사합니다. 물 더 갖다 줄까?
응. 고마워, 유나야.
유나야 고마워.
정말 고마워, 유나야.
오늘 우리 집 집들이라는 건 알고 계시나?
아 맞아, 집들이에요. 짜장면 꿀잖아.
너 뿔차나라 그래?
약간
뿔잖아.
<laughs> 미안.
보노보노 씨는 내가 이런 사람이란 걸 모르겠지?
그러니까 공개하지 마.
현타가 오는데.
아, 어차피 알게 될 거잖아.
그치.
그렇지. 직접적으로 먼저 보여주는 것보다 영상으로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게
<laughs> 해가지고 이런 나라도 괜찮나요? 약간 이런 느낌. 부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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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
행복해.
행복해. 행복해라 얘들아.
나 갑자기 보노보노 씨가 부러워졌어.
왜?
이런 애랑 사귀고 싶어.
사겨.
뭐야? <laughs>
너 그거 간접적으로 요청하는 거야?
응.
혹시 저랑 비슷한 성격이신 분 연락 주세요. 너 인스타 아이디 이렇게
아니, 난 연락받고 싶지 않아. 왜?
부럽다, 얘들아. 너네 다 행복해. 나는 혼자라서 행복할 거야.
언급해도 돼?
안 돼.
T.
정말 티 이런 내 모르고.
맞네. 야, 프로필 뮤직 바꿔라. 회의실을 열었다는데 왜 안 되지?
열려라 참깨 해봐.
열려라 참깨. 열려라 참깨.
열려라 참깨.
열려라.
참깨.
안 돼.
모두가 너가 미팅룸에 들어가기를 기다리고 있어.
일단은 그러면 자기가 먹은 앞접시부터 치우자.
Recording in progress.
식사 여기까지. 바이.
멜랑콜리.